저희는 지금 크라이스트처치를 출발해서요, 아카로아로 가는 길인데, 저희가 이제 캠핑카를 팔아서 다음 주인에게 넘겨주기 전 마지막 한 삼 박 사 일 여행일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날씨가 좀 흐려서 마음이 좀, 예, 그랬는데, 지나오는 길에 보니까 여기에 그 치즈 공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치즈 공장이 몇 군데 없고 해서, 예, 그 견학 같은 걸 하기는 하지만 여기는 어, 우연히, 예, 이곳에 와서 한번 촬영이 간, 가능한지 한번 여쭤보고, 예, 한번 그 모습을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키, 여기 보니까 치즈 종류가 엄청 많더라고요. 뉴질랜드는 여러 가지, 예, 치즈 종류 많잖아요. 그래서 좀 굉장히 기대도 되고 하는데 가서 <laughs> 예, 제가 영어가 되지만 영어 울렁증이 있어서 남편 보고, 예, 촬영 가능한지 허락 맡으라고 하고요. 지금 우주 신발 신겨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우주야 신발 신고 가자. 우주 신발. 어, 신발, 신발. 우주야, 엄마 앉지 말고. 신발 신고 갑시다. 예. 키?
Yeah, I'll carry him.
응.
I'll carry him. Ready? 하나, 둘, 셋! Go there. Keys. Go. Okay, let's go.
Let's go.
Okay, do you want...
자, 남편은 지금 들어갔고 먼저 허락받고 카메라 들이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음, 지금 여기 입구에 서 있는데요. 옛날 사진도 막 보이고, 헉, 지금 여기 보시면, 네, 예, 요렇게 있습니다. 되게 신기해요. 어. 예, 찍어도, 찍어도 된답니다.
Come on in.
Hello. 헤헤. Hello. 우리 시식하는 거 참 좋아하죠. 여기 보니까 이렇게 시식할 수 있는 치즈가 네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This place has been around for a long time, isn't it?
eighteen ninety-five is the business.
eighteen ninety-five, yeah.
The, this particular building is about nineteen forty-eight, nineteen fifty-two.
Yeah. I remember coming through here ages and ages ago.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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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bsolutely, yeah.
예.
So we've got, we've got uh, if you want to sample some, we've got our chive, so that's just um, a cheddar with some chive in it. Um, we've got our Marsden, which is a sweet and fruity cheese, our Onawi, which is just an aged cheddar, and our wood smoke, which is just a smoked flavoured cheddar as well.
Um, out of date, but yeah, so only a couple of weeks away now, and then we start again, so it's
지금 손님이 들고 계시는 치즈가 예, 예, 몇 팩을 지금 사셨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궁금합니다. 얼마지? 이러면서 <laughs> 저희들도 다양한 치즈를 좀 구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t is, it is. Yeah, good value for money.
제가 못 먹던 치즈가 바로 브리 이 치즈였는데, 예, 이렇게 한 먹어보니까 괜찮더라고요.
Yeah.
그래서 지금은 되게 좋아하는데, 예.
Wow. Yeah, yeah, yeah. Just jumping, was it?
네, 점점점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보고 치즈를 고르도록 할게요.
Right.
Gonna try this one here.
예.
Okay.
Well, I'll make sure I avoid it at a time of year then.
아, 아.
Well, I mean, it's just you've got people everywhere.
It's definitely the problem these days. Different, isn't it?
Yeah, true.
음.
Yeah, quite nice. That one's uh,
How's the taste?
So August the fifteenth is a holiday.
all very different. Yeah, quite like it.
Very different?
I love the delicatessen.
아.
Cooking um food, yeah.
Okay.
Yeah, yeah.
Like,
Yeah, yeah, it's gorgeous.
ow, bit my finger.
It's a lovely
<laughs>
Yeah.
Australians are so.
아우, 치즈 맛있습니다. 저희 치즈를 계산하고 있습니다. 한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오백 정도? <laughs> 아니, 치즈를 맛을 봤는데 이 짜지 않고요. 되게 풍미가 좋아서 맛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 지금 여섯 팩, 일 킬로그램짜리 두 개하고, 어, 자그마한 거, 예, 네 개 이렇게 해서 <laughs> 자그마한 거 여섯 개 이렇게 해서, 예, 치즈 샀고요. 그 크라이스트처치의 지인분들도 치즈를 굉장히 좋아하셔서, 예, 오늘 좀 넉넉하게 사서, 예, 함께 나눠 먹으려고 해요. 음, 마지막 캠핑카 여행이라 하니까 사실 굉장히 시원섭섭하고요. 그 캠핑카 여행 끝나기 전에 이렇게 며칠 다시 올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자, 남편이 지금 자,
Ah, good. Big cheeses here, off cuts.
예,
All the same, great for crackers. Be really good for crackers tonight.
예, 음, 예.
With a few beers and wine.
Yeah, yeah,
<gasps> I don't have a wine. I, I, 아, 제가 와인을 크라이스트처치 지인 집에 놔두고 왔어요.
That's right, I have beer. I got beer.
<laughs> 자, 그러면 다 했으니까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자, 가봅시다. 우주야, 이리 와. 우주야, 이리 와. 야, 따따.
yeah, yeah.
네. 아니, 치즈 맛있게 잘 먹으면 저희가 다시 삼, 사 일 후에는 크라이스트처치로 넘어가니까 그때 다시 하나 이제 구입해서, 예, 가려고 해요.
Blake.
저희가 이제 그 맛보는 것도 우주가 너무 좋아하는 거 있죠. 이 치즈가 사실 좀 약간 짠맛이 있고 한데 여기서 한 거는 어, 굉장히 맛있는 치즈 맛, 그 다음에 이 짠맛이 훨씬 적었거든요. 예, 그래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아카로아? 아카로아.
Akaroa.
아카로아. 아카로아. Come here, Blake. 머리 조심하고 차에 가야지. 띠띠빵빵. 우주 띠띠빵빵. 이제 마지막이야. 띠띠빵빵. 캠핑카 마지막이야. 자, 이쪽으로. 어? 자, 차에 타세요. 지금 산책하고 있는 중에 어르신들이 볼링? 그러니까 게이트, 에?
Lawn bowls. Lawn bowls.
Lawn ball. 이, 이, 그 게임이 조금 게이트볼하고는 좀 다른데요. 이게 공을 손에 쥐고 굴리는 거는 맞는데, 예, 그 하얀 공에 가까이 가까이 되는 거더라고요. 자, 지금 여러 가지 색깔 공 보이시죠? 그런데 이제 하얀 공에 가까이에 되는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공이 한 여덟 개 정도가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잔디밭이 그 가운데에 언덕이 있어요. 그래서 똑바로 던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커브로 요렇게 던져서, 예, 요렇게 지금 하얀 공 근처로, 예, 맞추고 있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시내를 구경하는데, 아, 뭐 산책 겸 시내 구경 지금 갑니다. 아기가 있어서 한 일 킬로미터 움직이는 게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려요. 자, 여기 옆에는 뉴질랜드가 공원이 굉장히 많죠. 예, 여기는 예, 공원이고, 공원이면 화장실도 있고 스케이트보드 타는 것도 있고,
Parks everywhere. Should we go in down and go to the, the pier?
예, 뭐 요 근처에는 도서관도 있을 것 같고요. 여기가 그 크라이스트처치에서 가깝고 여기 바닷가, 그리고 여기 경치도 너무 아름답고, 자전거, 그러니까 그 크라이스트처치에서 여기까지 약 팔십 킬로미터인가요? 팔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자전거 타고 오시는 분들도 많네요. 예, 추울 텐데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 주위에 유명한 fish and chips shop도 있다고 하는 거 보니까 굉장히 관광지인 것 같아요. 그런 만큼 지금이 약간 겨울이라, 예, 커피숍 문 닫은, 네, 문 닫은 것도 많이 보이고, 예, 상점들도 되게 많고요. 예, 역시 음, Marina close.
음, souvenir shop도 많고요. 하지만 저희는 안 간다는 거.
Gift shop.
어.
Yeah.
레스토랑도 좀 보이고요. 이제 op shop?
I don't know. Could be, yeah. Oh, uh, maybe not. No, it looks like a private house. No.
아, 오케이.
No.
나 저 op shop인 줄 알았더니 아니라고 하네. 어. 그럼 뭐 palm reading,
Yeah, I'm reading.
예, fortune teller.
Fortune telling. Yeah. See if you see if you met the right husband or not.
아, 아, I don't think so. 자, 여기 이제, 예, 여기 레스토랑인데 정원이 좀 예쁘게 되어 있네요.
Why? That's not nice.
아, 아하, 아, 아이, 지금 계절이 여름이었으면 엄청나게 사람이 북적북적 했을 텐데, 예, 좀 조용합니다. 역시.
Backpackers here.
예, 여기, 여기는 백패커 여행자들이 오는 저렴한 숙소. 그래도 여기도 뭐 이십오 달러에서 삼십 달러 해요. 그 개인 침실 이런 게 아니고 이 층 침대를 한 네다섯 개 두고 한 방인데 그 bed 하나 쓰는데, 예, 이십오 불에서 삼십 불 정도 합니다. 음, 가격이 비싸죠. 예. 아, 보트가 굉장히 많이 보이네요. 그리고 아까도 봤는데 돌고래하고 수영하는 그런 투어도 있더라고요. 예. 보자, 물은 깨끗한가? 뭐, 뭐, 괜찮, 이 정도는 양호합니다. 지금 실개천에 있는데, 예, 물도, 어, 양호한 정도예요. 우주야, 심우주 머리 빼봐. 머리 뺄 수 있어? 아, 빠지는구나. 어우, 깜짝이야. 우리 아들이 저 닮아서 머리 크기가 작지 않습니다. <laughs> 본인은 작다고 생각하는지 자꾸 밀어 넣는데 큰일 나죠. 큰일 나. 아기, 아기 데리고 유모차 없이 산책하는 거 쉽지 않은데, 예. 남편이 그냥 걸어가자고 해서, 아, 힘듭니다. 여기 보면, 예, 유명한 그 관광지인 것처럼 이렇게 밖에 레스토랑 야외 테이블이 되게 많은데, 예, 다 문이 지금, 음, 닫혀 있고 문을 열었는데 손님이 없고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또 예쁜 모습 있으면, 예, 촬영하도록 할게요. 지금 이곳이요, 어, 바닷가의 휴양지, 예, 바닷가에 좀 인기 있는 장소다 보니까, 예, 어김없이 놀이터가 있습니다. 제 뒤로 보시면 이렇게 아이들이 즐겁게 뛰어놀 수 있는 놀이터가 있습니다. 저희 지금 우주도 예, 지금 크라이스트처치 와서는 거의, 예, 자주 지금 놀이터에 오는데 너무 좋아해요.
Lake.
그래서 지금 오늘은 날씨가 흐려서 사람이 많이 없고 지난번에 갔을 때는 진짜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Erewa.
아무래도 이제 뭐 한 곳에 잠시 출국 전까지 지내게 되면 예, 뭐 놀이터 자주 오겠지만 이렇게 또 다양한 곳은 또 가볼 수가 없어서 예, 마지막 여행 아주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우지야, 재밌어? 응? 자, 저희는 지금 캠핑카 여행 중에 마지막, 어, 등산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곳은 지금 해변가에 아름다운 마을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왕복 세 시간짜리, 어, 산책로가 있는데, 아, 코뿔소라든지 기린이라든지 여러 가지 악어라든지 동물들이 있다고 해요. 예, 그래서 그 동물들도 보러 갈 겸, 네, 이게 우주와 함께 예, 산책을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흐린데요. 그래도 이제 걷기에는 굉장히 좋고 비가 올 것 같지는 하지만 당장 내릴 것 같지는 않아서 일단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경치가 너무 좋아서요. 이곳이 여름에 왔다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보지만, 에, 어젯밤에 온도도 많이 안 떨어졌고 별로 춥지도 않았고요. 어, 일단은 괜찮습니다. 그런데 <laughs> 저희가 지금 제너레이터를 가지고 오지 않았기 때문에 전력이 얼마만큼, 어, 얼마만큼 이제 충전이 될지를 모르겠어요. 그 제너레이터 사용도 안 되고 해서 <laughs> 차량을 좀 이동시켜야 될지, 예, 그거는 나중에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저 지금 저 뒤에 남편이 애기랑 오는데, 예, 우주가 남편,
Huh? What are you saying? Are you saying that you, I forgot the generator?
예,
I, <laughs> I was deliberate. Not. Oh, we forgot the frying pan and the breakfast.
아, 프라이팬을 안 가지고 왔고요. 지인 집에 놔두고 와가지고 팬, 팬케이크도, 팬케이크도 안 되고요.
And also we forgot to fill up with fresh water.
차량에 물도 지금 안 채워와가지고 물도 지금 부족한 상태예요. 아, 식수는 옆에 보니까 있더라고요. 예, 차량에서 나오는 물만 안 됩니다. 아, 이러한 어려운 상황을, 예, 극복하고 오늘, 예, 오랜만에 가족과 함께, 예, 잘 산책하러 나가겠습니다. 아, 여기 펭귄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펭귄이었군요. 자, 지금 이 길을 가는데 이렇게 물이 좀 있어서, 예, 우주를 계속 내려놓기. 어, 스티브.
A crocodile! Over there! Watch out! Watch out!
<gasps> 와.
Oh. He's not.
He's scared. He's scared.
Ready? Hang on. Hang on. Hang on.
One, two, three.
<laughs> uh, come on.
아빠가 장난치지, 우주야. 못 피하는 줄 알고 얼마나 잘 피하는데 우리 우주가. 어? 잘 피했어요.
If you have a look, there's a little deer there. Come and have a look.
자, 이쪽은 개인 사유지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쪽으로 산책로를 지나가는데 여기 <laughs> 돼지가 있습니다. 예. 자, 남편은 계단을 이용해서
Watch out, electric fence.
예, electric fence입니다. 소까지 왔으니까, 코뿔소까지 왔으니까 지금은 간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과, 우주는 비스켓. 네, 우주 맛있어. 예. <laughs> 음, 저희가 코뿔소 앞에서 단, 가족 사진을 찍고 싶었는데 세발 다리를 가지고 오지 못해서 남편이 우스갯소리로 지금 내일 한번 더 오자라고 하는데 비수식이 좀 있습니다. 예. 지금 여기 지금 남편이 목 위에서 목 위로 목마 태우고 걷다가 지금 애기 힘들어서 내려놨어요. 예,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내일 한 번 더 오자고는 하는데 그럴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날씨가, 예, 날씨가 좋으면 한 번 더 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는 아카시아 꽃인가요? 네, 꽃이 지금 굉장히 많이 지금 여기 군락을 이뤄서 벌 소리가 계속 귀에 윙 하고 들려요. 이거.
Nice cigar? Is that weather?
날씨가 yes, yes, 날씨.
Oh, yeah. Nice cigar. Ah, I remember that.
예, 예, 그래서 제가 나, <laughs> 여기에 대고 이야기를 하니까 남편이 단어를, 예, 찾았네요. 날씨가 weather. <laughs> 차량을 이제 넘겨줘야 되는 날짜가 가까워져서, 예, 마지막, 예, 넘기기 전에 흐린 날씨에도 불구하고, 예, 캠핑카를 가지고 이곳, 아, 이곳으로 왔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저희 캠핑카 마지막 여행, 예, 아, 응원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저희가 한뉴 부부가 사는 뭐 어떤 뭐 한국도 갈 거고 태국도 들어갈 거고, 예, 저희 전반적으로 뭐 생활하는 투자하는 것까지 뭐 여-, 여러 분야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는 비디오, 예, 소통하는 영상, 예, 만들 예정이니까요. 계속 꾸준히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저희 가족에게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비디오로 뵙겠습니다. 아, 우주가 지금 뿌잉뿌잉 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예.
Yeah, I smell.
예. 지금 기저귀를 한번 갈았거든요. 기저귀를 지금 산에서 한번 갈았는데 한 번 더 지금 내려가서 갈아야 될 것 같아요. 예. 빨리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